10년의 세월이 흘렀다. 변해버렸어. 이 녀석도 이별 사람들도! 배틀게임의 대상이 된 파워레인저. 지구인들은 배틀게임에 열광하고 있었다. 뿔뿔이 흩어졌던 캡틴 포스.
이제 나한텐 필요 없는 물건이니까.
이별 사람들은 이제 당신을 원하지 않아요.
저하고 승부를 내는 겁니다. 당신의 레인저 키를 걸고서요.
변해버린 것은 지구 사람들인가? 아니면 캡틴 포스인가? 레인저 키를 건 초특급 배틀 액션이 시작된다.
이 별을 지키고 싶지 않은 겁니까?
캡틴 포스 10주년 기념 대작. 넌 내가 알고 있는 마벨러스가 아니야. 극장판 파워레인저 캡틴 포스 지구를 위한 싸움.